이제 검찰은 조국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씨에 대한 조사를 사실상 마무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여섯 번째로 조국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씨를 소환한 검찰은 마무리 수사를 마치고 11일 구속 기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검찰이 또 하나 결정적 물증을 하나 찾아낸 것 같습니다. 지금 윤석열 검찰은 피의사실 유출을 막기 위해서 전방위로 봉쇄합니다. 그래서 내용이 잘 흘러나오지 않는데 TV조선이 특종을 하나 했습니다. 놀랄만한 이야기입니다. 정경심 씨와 정경심 씨의 남동생 정모 상무가 WFM이라는 코스닥 상장사의 주식 12만 주를 사서 보유하고 있다가 압수수색에서 들통이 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실물증권 WFM의 실물증권 뒤에 이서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메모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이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을까요? 자, 이것을 보면 조국 전 장관도 조만간 소환 조사를 받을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조국 전 장관도 이 사모펀드 관련 의혹에서 벗어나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정경심 씨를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검찰이 압수수색에서 발견한 이 실물증권 12만 주. 이 실물증권은 정경심 씨의 동생 집에서 발견됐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실물증권으로 주식을 보유하지 않습니다. 다 전자거래를 합니다. 그런데 왜 이들이 이렇게 굳이 과거에 쓰던 실물증권으로 가지고 있었을까요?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실물증권을 보유하게 되면 자금 이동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구 건지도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흔히 범인들이 쓰는 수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실물증권 뒤에는 글씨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소유주 이름으로 보입니다. 코링크 PE가 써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V조선의 단독 보도입니다. 자, 소유주로 코링크 PE를 썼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코링크 PE의 실질적인 운영 주체는 조범동 씨지만 사실상 설립자금을 차명으로 된 사람은 정경심 씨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경심 씨의 동생은 정경심 씨의 돈 심부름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이 코링크 PE를 설립할 때 정경심 씨가 돈을 남동생에게 붙여주면서 정경심 뒤에 코링크 PE라는 것을 상징하는 코링크 에퀴티라는 영어 스펠링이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은 코링크 PE를 만들고 또 코링크 PE를 운영하고 그리고 코링크 P가 투자한 WFM이라는 회사의 주식을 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시점입니다. 이 실물증권 뒤에는 또 이런 메모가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1월 26일에 거래됐다. 지난해 1월 26일에 거래됐다. 이건 또 뭐겠습니까? 이것은 아마도 이 작년 1월 26일을 상기하기 위해서 메모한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중요한 팩트가 드러납니다. 왜? 바로 같은 날, 그러니까 이 코링크 PE의 명의로 이 WFM의 주식을 산 날, 그날 조국 전 장관의 행보입니다. 조국 당시 청와대 민정수석은 당일날 청와대 인근의 ATM기, 현금 입출금기에서 5천만 원을 정경심 씨한테 송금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같은 날입니다. 그러니까 그 바쁜 민정수석님께서 ATM기까지 가서 왜 은행 계좌이체를 하지 않고 굳이 코링크 PE의 소유의 주식을 사는데 ATM기에서 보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거기서 조국 당시 민정수석이 5천만 원을 송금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빼도 박도 못하는 게 그 ATM기는 청와대의 일부 직원들만, 특정 직원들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민간인들은, 일반 서민들은 거기 못 들어갑니다. 청와대 직원 중에서 거기에 출입이 통제되는 가운데 출입이 허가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역의 은행이기 때문에 조국 전 장관은 빼도 박도 못하게 걸린 겁니다. 그 ATM기에서 정경심 씨한테 돈을 송금했는데, 아니 정경심 씨한테 돈을 송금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왜 이 주식을 산 당일날 조국 당시 수석이 돈을 보냈을까? 그게 확인 사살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지난해 1월 26일에 거래됐다. 이건 올해 아마 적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이 조국 전 장관과 조국 전 장관의 아내 정경심 씨, 그리고 정경심 씨의 남동생을 둘러싼 의혹들은 분명합니다. <clears throat> 1월 26일 날 거래됐다고 메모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2018년 1월 말에 2차 전지업체인 WFM 주식 12만 주를 시세보다 무려 2억 4천만 원가량 싸게 6억 원에 차명으로 사들인 겁니다. 정경심 씨가. 물론 거기에 정상무, 정경심 씨의 남동생 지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들은 정경심 씨 돈으로 보이는 돈으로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메모는 코링크 P, 조국 일가가 100% 투자한 사모펀드의 운용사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필적 감정까지 하면 더 정확해지겠죠. 그리고 그날 바로 정경심 씨가 주식을 산 당일날 조국 전 장관의 계좌에서 5천여만 원이 정경심 씨 계좌로 송금된 단서가 확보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검찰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정경심이 2억 4천만 원가량의 재산상 이득을 본 것이다. 이것은 뇌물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정경심이 왜 이렇게 이득을 볼 수 있도록 WFM 주식을 싸게 팔았을까요?
뇌물입니다. 자, 제3자 뇌물 또는 그냥 뇌물 될 수가 있는데 정경심 씨가 이렇게 봤다면 이거는 뭐겠습니까? 조국 전 장관이 뇌물을 받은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만약에 이게 코링크 P니까 코링크 P의 실질적 운영 주체 대표 총괄 이사였던 조범동 조국의 오촌 조카가 했다면 이거는 제3자 뇌물죄가 됩니다. 어떤 경우든 간에 이것을 검찰이 입증하게 되면 조국 전 장관은 법망을 빠져나가기 힘들게 된 겁니다. 왜 이런 메모를 했는지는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분명히 이 메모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물증권 뒤에 뒷면에 소유주 이름으로 조국가족펀드 운용사인 코링크 P가 써 있는 것으로 검찰이 밝혔다고 TV조선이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원래는 정경심 씨 집에 7만 주가 있었고 정경심 씨의 동생, 그러니까 조국의 처남집에 5만 주가 실물증권이 보관되어 있었는데 조국이 장관된다는 하마평이 나오자마자 정경심 씨 집에 있던 7만 주, 굉장히 양이 큽니다. 이건 실물증권이기 때문에 이거를 동생 집으로 옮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합하면 12만 주인데 그 12만 주 중에서 10만 주의 뒷면에 지난해 1월 26일에 거래됐다고 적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쉽게 아시겠죠? 시청자 여러분들은 현명하시니까. 자, 그래서 조국가족 펀드의 운용사인 코링크 P가 이 WFM 주식의 소유자다. 그리고 2억 4천만 원의 부당이득을 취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산상 이득을 2억 4천만 원이나 받다는 것은 상당히 큰 액수입니다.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이 과거에 했던 발언이 또 하나 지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한 말입니다. 조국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을 투자한 제 처의 경우도 이게 코링크에 들어가니 많이 어느 투자사로 가니 많이 하는데 그 자체를 들은 바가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 처도 이게 코링크에 들어가니 많이 어느 투자로 가니 자체를 들은 바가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 아내는 정경심 씨는 아무도 모른다는 건데 코링크에 가니 많이 이런 것도 모른다는데 알고 보니까 코링크 P의 설립자금도 되고 운용도 하고 또 코링크 P라는 이름으로 주식 소유주 기명도 해놓고, 그런데 이게 말이 됩니까? 조국은 거짓말을 정말 해도 해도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검찰은 정경심 씨가 가족펀드 운용사를 거쳐 WFM 주식에 차명 투자한 정황을 확실하게 포착한 것이다. 다만 이게 이제 <coughs> 어떻게 조국과 연결되느냐인데, 검찰은 WFM의 이 주주였던 코링크가 정경심 남매에게 미공개 정보를 제공해서 주식을 차명으로 보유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재산상의 이득을 얻도록 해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WFM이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썼던 것들이 검찰에 의해서 낱낱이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건 다음 영상에서 보도해드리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보면 조국 전 장관 본인도 이 WFM이나 웰스 CNT나 이 코링크 P의 투자처의 부당한 투자 또는 주가 조작 의혹에 관련된 가능성은 없는지 검찰이 엄밀히 조사하고 있습니다. 자, 조국은 다음 주 중에 소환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